이번 영상에서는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 숏 스퀴즈가 임박한 종목 두 가지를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누를수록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단결하면 게임스탑과 같은 폭등이 재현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코카콜라와 RTX 두 종목의 기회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코카콜라입니다. 최근 JP모건이 코카콜라에 대해 비중 확대 등급을 다시 확인하며 목표 주가 79달러를 유지했습니다. 코카콜라는 안정적인 브랜드 파워와 꾸준한 실적을 기반으로 공매도 세력의 주가 눌림에 맞서 반전 가능성이 큽니다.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누를수록 이 종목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과 매수세가 강해져 숏커버링이 시작되면 폭발적인 반등이 기대됩니다. 베인 캐피털이 코스타 커피 인수에 참여하는 등 긍정적 모멘텀도 숏스퀴즈를 촉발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RTX입니다. RTX는 최근 분기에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었지만 일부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방산 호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2분기 매출은 예상보다 4.45%나 높아 투자자들의 신뢰를 받으며 공매도 세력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실적 개선과 긍정적 전망이 지속되면서 공매도 세력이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면 숏커버링, 즉 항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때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급등하는 숏스퀴즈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